웅이가 많이 찍어주거든요.
아니, 얼마 전 포토그래퍼가 사진을 찍어.
그래.
아, 재밌겠다. 나도 하고 싶은데.
야, 큰일 났다, 얼굴.
표정이 프로야. 표정이 프로야.
그래, 한 번밖에 안 찍어?
표정이 프로. 아, 앞에서 찍을 거야. 뭐야, 표정 이쁘게.
예. 메모리를 다 쓰겠네. 와, 카메라 하나 손에 쥐어졌는데. 와. 야, 이거 어려운데. 민호!
표정 예쁘게. 자, 표정은 보고 앞에 보고.
오, 이거 힘들겠다.
그러면 해먹에 매달려줘요.
아이고, 아이고, 잘하네.
잘하네.
잘하네. 뒤로 빼라고! 두 쪽 다 감고.
한번 뒤에 한번 돌아봐 줘봐, 얘들아. 아니, 몸 돌지 말고 고개만. 하나, 얘들아.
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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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돋보기. 요 중에서 정확히 돋보기로. 잘 부르고 좋은 노래 많이 많이 선물해 주세요.
네.
주자 뽕숭아.